다 앉으시고요.
이가 혼자 상향하구나.
앉으시고요. 다 앉으시면 출발할게요.
엉규야 이 키 눌러, 이 키.
아, 말 더럽게 안 듣네. 예.
안 앉으면 어떻게 되는데?
안 앉으면?
니 알아 해라, 씨봉방놈아.
날라가, 씨발. 해보던가. 궁금하면 해보던가. <laughs> 워키토키 한 게 왜 날아다니냐?
버려, 그 필요 없어.
안 앉아도 되는데?
아, 미친놈아, 운전하잖아, 씨발.
아, 진짜.
아니, 씨발.
어.
아니, 미친놈이세요, 씨발.
말 존나게 안 들어요, 이 새끼 저거.
아니, 존나.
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
선생님, 선생님, 이거 맞아요?
아이, 씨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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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!
어.
아니, 롬, 이 개새끼야.
아니 사장님 운 그렇게 하시면 어 자 운전을 그렇게 하시면
아니
아우,
너
선생님 그
씨발.
일로 와, 이 새끼야.
어떡해요.
아, <laughs>
너 일로 와.
어. 어.
너 가만히 있어, 씨발.
뚜껑 따졌는데?
아이, 고치면 돼야.
예.
가만히 있어, 씨. 움직이지 마.
우리 정비사가 몇인디?
그럼.
한 명이네. 자, 응.
지금은 한 명이야.
내, 내려.
야, 컨버터블 됐네, 우리 거.
야, 맛있다.
좋네.
이거 어 어 어떻게 놔요 이거?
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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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던져야 되는 거야?
큐.
아이, 씨발.
아.
<laughs>
아, 왜.
아 이 큐가 그냥 놓는 거고 쭉 누르면 던지는 거고.
아, 오케이.
이렇게.
아니, 씨발.
아이씨.
됐다 됐다 됐다.
아유.
오케이. 아저씨 오세요.
오, 깜짝이야. 에이.
어, 잠깐, 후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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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진.
에 오라 오라.
차축으로 들어갔어. 오케이, 지금 일자.
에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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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어, 지, 어, 이 그대로 직진.
오라 오라. 에 왼 왼쪽 왼쪽 왼쪽. 오.
어, 됐어 됐어 됐어.
그 베테랑, 베테랑 대형차 운전병이 여기 있어요, 잉? 응.
아저씨 이거 못 타요.
아유, 빼드릴게요.
자.
하이서.
뭐 이거 제가 군대에서 그 아 아프리카 다큐멘터리
아, 앉아요, 그거, 씨발.
아, 빨리 가.
출발하니까.
아프리카 다큐멘터리 봤거든요.
일로 와, 씨.
아, 또.
아, 그거, 씨발. 아니, 손님, 손님 말이 왜 이렇게 많아요, 씨발. 아, 진짜. 아저씨 지금 이거 구십 몇 년도 했으면 아저씨 지금 죽었어, 지금.
아니 좀 놔봐요 이거.
너 가만히 있어. 앉아있어, 그냥.
자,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.
<laughs>
성규 존나 웃기네.
닿나, 닿나, 씨발. 아, 다 왔다. 개 같은 거. 됐다, 됐다.
아, 다음 어때?
엉규야, 컵 던지지 마.
여기서 좌회전?
컵 쓸 거야, 나중에, 씨.
어, 좌회전 좌회전.
좌회전?
써야 되는 거요?
컵 쓸 거야, 나중에 던지지 마.
<coughs>
아, 씨발, 때리지 마.
어우.
안 되는데? 왜 안 돼?
인게임 보이스 좀 꺼주세요.
아, 그만 때려, 이 미친 양반아. 왜 나, 왜 자꾸 때려?
뭘, 뭘 해달라고요?
버그인가?
인게임 보이스 좀 꺼달라고.
수리가 안 돼, 차가.
나를 왜 때려? 나 앉아있는데, 씨. 나 피 깎였잖아.
밖에서 때려봐, 밖에서.
아, 내가 형 때리고 있었구나.
아씨.
<laughs>
야, 야, 이씨.
그렇습니다.
아, 됐다, 됐다.
<laughs>
그래서
여기다 버린다?
아, 아, 아.
하나? 하나는 있어야 돼?
윈치폴 두, 어, 하, 하나 필요 없는데 이거 하나도.
아, 아,
윈치폴 그냥 화장실에 넣어놔.
아, 똥 싸야지.
위치포를?
아, 아, 똥칸, 똥칸 남겨놓는 거야?
어.
그럼.
장사하네.
<laughs> 저능아들 바닥에다 싼다고. 이거 윈치폴 이거 허공에 떠 있잖아.
<laughs>
<laughs> 씨. 바닥에다 싼다고 이제라고 있냐, 어떡해.
아, 근데 이번, 여기는 근데 윈치폴이 중요하긴 하네. 아니, 씨발, 이게 기사님 이거 맞아요? 기사님 이거 맞아요? 기사님 이거 맞아요? 씨발, 방금 사람 친, 친 거 아니에요?
아, 씨발.
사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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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를 왜 치는데, 이 미친 양반아.
아이, 지금, 씨, 지금 완전히, 완전히 미친 사람이네, 이거.
누구야? 에이.
아저씨,
스티어링 휠.
예.
아저씨, 지금 막, 씨발, 뭐 이거 맞아요, 이거? 아저씨, 아저씨, 왜 그래? 아저씨, 왜 그래? 아저씨, 왜 그래? 아저씨, 왜 그래?
됐다.
차 꼈다, 이제.
이 아저씨 미쳤나 본데, 갑자기.
차 꼈다, 이제.
왜 이러는데?
차 꼈다, 이제.
어우.
아저씨, 기, 아저씨, 아저씨, 기사님 맞아요?
아, 아, 씨.
아, 씨발, 아저씨, 뭐,
차가 어떻게 된 거야?
아씨.
뭐 하는 거야, 아저씨. 좆됐잖아, 이거 지금 중간 껴가.
쭉 오세요. 아유, 판자 누구야? <laughs>
앞에 씨발 윈치라도 좀 걸어줘봐, 씨발만 거.
걸 데가 없어요.
잠깐, 씨, 아니, 그냥 돌뿌리에 쳐박아, 그냥. 상관없어.
돌뿌리 안, 어, 잠깐만, 아이, 안 바뀌는, 아, 왜 이러는 거야?
돌 안 안 바뀌지 않아요?
어, 어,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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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이거 버그 있다, 이거.
사람이 당겨도 되나?
이거
그러니까 민치불을 해야지, 씨발, 사람 때려도 되는 거야?
이거 원래 윈치가 이렇게 안, 어, 왜 안 늘어나지?
더 늘어나야 되는데, 왜, 왜 자꾸 앞으로 당겨가지? 그니까.
아니, 근데 벽에다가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무에 걸었어, 나무에 걸었어.
어,
어, 뭐야, 뭐야.
어, 씨발, 뭐야.
어.
오, 씨발.
<laughs>
깜짝 날아갔다, 씨발.
어떻게 올라오긴 했네.
차가 공중부양 했는데?
올라오긴 했는데. 야, 차 개박살난다. 차 개박살난다.
<laughs>
야, 차 꼈다, 씨발.
아, 차, 차가 공중부양 했는데?
윈치, 윈치.
윈치 당겨봐.
민치 앞으로 당겨봐.
안 가냐?
당기는 거. 어, 어.
어, 차 개박살난다.
아, 땡겨봐. 땡겨, 앞으로 땡겨.
차 개박, 어, 차 개박살난다.
오!
아니, 무슨 족같은, 족같은 버그야, 방금 건.
와.
<laughs>
아이, 씨발, 이건 아니지, 씨발.
차 날아가는 거부터 족보였어.
다시 가자.
아, 씨발, 운전, 아, 좆됐다, 이거, 씨발.
야, 짐 실어.
진짜, 씨발.
아. 가.
짐 실어.
하는 거 다 용으로 해버려.
뭐?
아, 나 씨발 벌써 처박았네 이 새끼. 아저씨 운전 그렇게 할 거예요. 씨,
야, 빨리 가자.
출발 출발해? 출발해?
어, 가, 가. 다 탔어.
이미 차 개 처박살난.
어, 어, 어.
아이고야.
나, 아, 나 골절났는데?
아이고야. 얘 왜 죽었냐?
어, 뭐니?
잠깐 차 세워, 차 세워봐.
뭐야?
어 뭐야?
어디 갔어?
죽었는데? 선체로 죽었는데?
이름만 남았는데?
아이, 뭐야.
어디 갔어?
여기 있는데 내 화면에는?
살려봐.
내 앞에도 있는데 못 살려. 뭐 안 눌러줘.
어.
아이, 다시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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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 나 나 나 내려놔. 나 내려놔.
다시 한다.
이-
아이, 씨발, 뭐야.
아, 차 쳐박아가지고 죽었네.
아니 그걸로 죽으면 그게 씨.
<laughs> 운전 똑바로 하네, 이
아니 몸이 약할 수도 있지, 씨발.
어 이거 씨.
자, 출발. 이거 그냥 챙기지 마.
아, 아유, 여 앞에 타 앞에
의미 없어 우리 이거.
앞에 타 앞에. 어.
가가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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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씨발 문은 닫고 가야지.
그, 아, 의미 없어.
문은 닫고.
지금 지붕이 뚫렸는데 뭐.
커피나 빨란다.
문 자꾸 누가 여냐? 나 닫고 있는데.
론이요 론.
제가 운전인데요?
에휴, 맥주캔이나 받아라. 그동안 고마웠어요. 이제 가는 거야. 죽으러 가는 거지 이제. 일단 쟤는 앞에 뭐가 있는지 모르고 있어 지금.
어, 그래도 잘하는데?
누가 막 씨발 누가 햄 존나 버. 아이 김씨 그 햄이 씨발 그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요 그거?
아씨, 잘한다 하자마자.
어쩌라고, 씨발. 아니, 햄 다 어디 감?
아.
으.
길이 여기가 맞나?
일로 가면 되나?
어 그걸
이런 거 아니야?
어어어.
그걸 꺾어 꺾어 이제 곰 나온다.
야.
Let's go.
어!
어?
얘 또 죽었는데?
<laughs> 잠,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야 잠깐만, 얘 또 죽는다.
아니,
예?
왜 자꾸 왜 자꾸 의- 의문사 하는 거야 차에서.
혼자 왜 의문사 하냐고.
<coughs> 뭐 먹었어?
아까는 잘 살아 있었잖아.
아, 이거 햄 먹고 뒤지? <laughs> 아, 씨발.
너 아까 햄 먹고 죽었냐?
아, 이거 아니 이거 햄 날로 먹으면 죽어.
어! 아, 씨발, 그런 거 안 해야지.
아니.
그냥 그냥 씨발 이따 가서 살려 이따 가서.
아.
아이씨 <laughs>
어.
어.
아저씨. 아이고 씨발 문짝 다
어. 아, 아, 아.
아이고 씨.
없어진다 씨발. 아저씨 우리 우리
아, 다 부서진다. 씨.
아저씨 우리 지금 뒤에 환자 있는데 씨발 이렇게 운전하는 거 맞아요? 씨발 아, 다 없어졌는데?
어어어어 어어어 어, 어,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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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아저씨.
어, 차 밖으로 날아가는 거 아니야? 어, 잠깐만. 어? 떨어졌잖아. 저 차
잡아줄게.
아이고, 씨발.
잡아줄게, 잡아줄게.
아니, 우리 부상병 떨어졌다고 절벽 아래로.
어, 요한이 어디 갔냐?
아니, 씨발, 나 차에서 떨어졌는데, 씨발, 나 제 뒤에서 존나 뛰어가는.
얘 어디 갔어?
형, 절벽 아래로 떨어져서 시체 못 찾아.
여기 있는데?
여기 있어?
여기 있는데?
아니, 나 지금 떨어졌는데? 어, 뭐야?
여기 있는데?
아, 돌아왔다.
어? 다시 왔다.
어, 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
어, 잠깐 소리가 이상한데?